전국 틈새 운동자랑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MC 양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제주 서귀중앙여자중학교에 찾아왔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틈새 운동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유영 MC가 또 이 서귀포 제주도하고 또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아, 그쵸. 제가 또 제주도 토박이 출신이고요. 또 서귀중앙여자중학교는 저희 동생의 모교기도 또 하거든요. <laughs> 이응, 이응, 이응. 아이유, 양유영. 애순이? <laughs> 아, 그럼 오늘 PD님, 오늘은 또 어떤 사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 수 있을까요?
오른쪽 한번 봐보길래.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제주 서귀중앙여자중학교에서 체육을 맡고 있는 한다미 교사입니다. 저희 학교는 학년별로 다양한 종목의 틈새 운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학년의 관심과 특성에 맞춘 종목으로 구성돼 있어 아이들이 주도적으로 즐기며 활동에 참여하고 있답니다. 특히 제주 아침 체육 활동은 학생들이 먼저 운동장을 찾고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이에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모여드는 그 모습이 교사인 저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답니다. 학교 곳곳에 운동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일상이 된 지금, 이 기분 좋은 변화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아, 이렇게 저를 밀어버릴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laughs> 사연이 기다리고 있었군요. 학생들과 인터뷰도 나눠보고 또 제가 직접 틈새 운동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떠나보시죠. 저기 선생님이 계신 것 같은데 한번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자기소개 한번 카메라 보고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귀중앙여자중학교 체육교사 한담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제주 아침 체육활동에 대해서 듣고 왔는데 혹시 서귀중앙여자중학교에서 진행하는 제주 아침 체육활동은 어떤 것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네, 저희 학교는 우선 스포츠 우먼 타이틀이라는 아침 학교 스포츠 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1학년, 2학년, 3학년 전체 학생들의 공통 종목인 줄넘기, 그리고 1학년 빅발리볼, 그리고 2학년 킨볼, 그리고 3학년 넷볼, 이렇게 종목별로 이제 학년별 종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주 아침 체육활동의 장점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운동장과 체육관에 활기가 불어난다, 아침부터. 작년부터 제주도가 전체적으로 아침 체육 활성화라는 사업을 하면서 올해는 정말 운영하기 쉬웠던 게 초등학교에서 아침 체육을 열심히 운영해주다 보니까 얘네들이 저희 학교에 와서는 여기도 아침 체육 하는구나. 근데 이전에는 아침 체육이 뭐예요? 이런 질문부터 사실 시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이 올해는 가장 큰 변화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제가 오늘 제주 아침 체육 활동을 우리 학생들과 함께 참여를 해도 될까요?
아, 네네. 운동장에서 빅발리볼 연습을 하는 친구들과 그다음에 줄넘기 경기를 대비해서 연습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그 친구들과는 자유롭게 참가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한번 중앙여자중학교 학생들과 함께 열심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빅발리볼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제 학생들이 틈새 운동이라고 그냥 대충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열정적으로 승부욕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 거 보니까 저희 또 점수를 관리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은 학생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지금 점수 관리하느라 좀 바쁘죠? 아, 지금 인터뷰를 하면서 점수를 관리하는 굉장히 능력자인 것 같아요. 이제 아침 틈새 운동의 장점이 혹시 있다면 어떤 거라고 생각하나요?
어, 학교 생활 하기 전에 좀 더 정신이 맑아집니다.
아, 그럼 좀 더 공부에 집중이 잘 되고 그래요?
네.
아.
거짓말.
아, 아니, 좀 졸음이 깨요.
<laughs> 진짜요? 막 힘들거나 이러지 않아요? 아, 진짜 오히려? 피곤한 것보다 졸음이 깨요?
네.
막 등굣길이 설레고 이래요? 그건 또 아니고.
그건.
네, 지금 학생들이 굉장히 열심히 제주 아침 체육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직접 학생들과 함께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빅발리볼부터 여기 제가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혹시 저도 참여를 해도 될까요? 같이? 그럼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다 패스하는 거예요? 아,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요? 원래 하던 대로. 오! 오! 아! 아, 미안해요.
어땠어요?
아, 너무 재밌고 또 약간 저보다 10살 어린 친구들, 어린 학생들이랑 하니까 저도 약간 10살 어려진 <laughs> 기분이 들고. 아, 미안해요. 우리 학생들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혹시 인터뷰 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인터뷰! 아! 와!
네, 오늘 이제 빅발리볼을 하고 있는데 빅발리볼의 매력 어떤 거라고 생각하나요?
공이 가벼워서 그렇게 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방법이 쉬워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틈새 운동을 하느라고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니, 애들이랑 하니까 좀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러면 틈새 운동의 장점 뭐라고 생각하나요?
틈틈이 애들과 나와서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아침 체육 활동을 하면서 좀 뭐 좋아진 거나 좀 변화된 부분이 있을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애들과 같이 운동하다 보니까 친화력도 높아진 것 같아요.
혹시 체육부장으로서 틈새 운동을 장려하기 위해서 좀 노력한 점 있어요?
아침 일찍 나와서 애들 도와주는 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제 빅발리볼에 이어서 여기는 트랙에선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줄넘기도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참여를 할 수 있을지. 혹시 저도 줄넘기 참여해도 될까요?
네.
네, 할게요. 아, 누가 걸렸어요? 이거 안 돼, 안 돼. 아, 누구야? 누구예요, 지금? <laughs> 고맙습니다. 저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저 약간 줄넘기에 좀 소질 있는 편. 혹시 인터뷰 할 친구? 아, 누가, 누가, 누가? 두 명, 두 명 같이, 오케이. 네, 줄넘기를 열심히 하고 저한테 같이 끼워줄 <laughs> 우리 학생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이제 틈새 운동 하면서 좀 변화된 점이나 그런 거 있어요?
빨리 일어나요.
빨리 일어나요?
네.
왜요, 왜요?
아침에 일찍 오니까.
그러면 틈새 운동이 기다려져서 일찍 오는 거예요? 아니면 약간 억지로 해야 되니까 일찍 오는 거예요?
아, 기다려져서.
아, 진짜요? 그럼 틈새 운동의 장점 뭐라고 생각해요?
장점? 이제 친구들이랑 좀 더 친해질 수 있고
화합?
화합?
팀워크를 키울 수 있어요.
팀워크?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1학년 5반 장점 하나 어필하고 갈까요?
1학년 5반 제일 귀엽고 화합력이 좋아요.
이쁘고요. 그리고 사랑스럽습니다.
네. 누가 제일 사랑스러워요? 1학년 5반에서?
저요.
<laughs> 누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아, 1등이다? 한번 다른 반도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도 열심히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혹시 인터뷰 하고 싶은 친구 있어요? 인터뷰! 아무거나 말해주세요. 네, 하고 싶어요? 누구든 두 명 해도 돼요. 이제 아침 틈새 운동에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점은 네가 말해. 아, 저 하면서 다이어트 됐어요.
얼마나 빠졌어요?
0.2kg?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네, 이렇게 아침부터 운동을 하니까 정말 개운해지고 아까 학생들 말처럼 붓기도 좀 빠지는 것 같고 <laughs> 너무 그쵸? 아까보다 처음보다. <laughs> 네, 지금 학생들이 틈새 운동으로 넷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넷볼을 하고 있는 친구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가능한 친구 있어요? 인터뷰할 친구 할래요? 그러니까 열심히 넷볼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넷볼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하고 경쟁을 하면서 같이 성장해가는 느낌이 들어서 좋고 함께 보내는 시간이 즐거워서 넷볼에 빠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침 틈새 운동을 하면서 조금 힘들거나 그런 점은 없어요?
혼자 하거나 하면은 지치거나 힘들긴 한데 친구들하고 함께 하니까 그래도 재밌게 즐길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혹시 이 고등학교 가서도 아침에 이런 틈새 운동이 있다면 참여할 생각이 계속 있어요?
네, 친구들하고 즐기는 시간이 좋으니까 쉬는 시간이라 생각하고 할 것 같아요.
<gasps> 아, 그래요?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네, 서귀중앙여자중학교의 송문석 교장 선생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서귀중앙여자중학교 오니까 아침 틈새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었는데요. 중앙여중만의 틈새 운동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학교 교육 목표에 다양한 스포츠를 경험하고 그 스포츠를 즐기는 학생이 우리 교육 목표 중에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양한 스포츠를 아침에 즐기도록 구조를 세팅화했죠.
학교 차원에서 틈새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올레길을 걷고 스탬프를 받으면 축제 때 쿠폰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적극적인 참여 동기도 부여하고 잘 먹고 또 잘 운동하고 재미있게 놀 수 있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제 중앙여자중학교 학생들에게 틈새 운동을 관련해서 한마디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틈새 운동만이 아니라 우리 학생들이 워낙 다 잘 참여하고 즐겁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즐겁지만은 않겠지만 그래도 즐겁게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보니까 진짜 즐겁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너희들의 틈새 운동과 성장을 보여줘.
<laughs> 너희들의 틈새 운동과 성장을 보여줘.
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 김윤희 장학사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 체육건강과에서 제주 아침 체육활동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김윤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만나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서귀중앙여중에 와보니까 굉장히 제주 아침 체육활동이 잘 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요. 혹시 제주 아침 체육활동 어떤 활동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제주 아침 체육 활동은 우리 제주도 정교에서 실시하고 있고요. 작년 저희 제주도에 192개 학교가 있는데 작년에 158교에서 아침 체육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시범 학교는 15개 학교였는데요. 원래는 18개 학교로 확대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제주 아침 체육 활동 하면은 아침에 운동하면 뭐 피곤해가지고 아이들은 뭐 공부도 못하고 막 지쳐서 뭐 피곤해하지 않을까 싶은데 오히려 한번 해봤더니요. 오히려 더 활기찬 학교 생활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 네, 또 우리 김윤희 장학사님께서 아침 체육활동 장려를 위해서 또 노력하신 게 있다던데 또 노래 작사를 하셨잖아요.
아, <laughs> 네네.
혹시 하게 된 배경이 있을까요?
아, 작년에 저희들이 그 플래시몹 안무를 만들면서 노래도 같이 만들었는데, 가사를 넣을 때 아침 체육 활동을 하면은 뭐 힘들 거야, 지칠 거야, 이런 그 인식을 좀 개선하고 싶어가지고 아침 체육 활동하면 학교 생활 즐거워.
네.
이거를 시작으로 저희들이 노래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집중업, 건강업, 소통업 이라는 주제로 아침 체육 활동 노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 150개가 넘는 학교의 학생들의 아침을 책임지는 약간 모닝콜 같은 분이시군요.
<laughs> 아, 모니콜, 네.
<laughs> 건강 up, 집중 up, 소통 up, 제주 아침 체육활동 화이팅!
건강업, 집중업, 소통업. 화이팅!
와, 오늘 폭삭 속았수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두 번째 학교인 서귀중앙여자중학교에 방문을 했는데요. 이렇게 푸른 제주도의 잔디 위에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보니까 청춘이 아닐까 <laughs> 싶고 학생들과 같이 해보고 또 인터뷰도 나눠보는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네, 다음에는 과연 어떤 학교가 어떤 다양한 틈새 운동 사연으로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많은 사연 신청 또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 MC 양유영이었습니다. 안녕! 복삭 수고하셨습니다. 오! 끝이다.
너희들의 틈새 운동을 보여줘.